<laughs> 어디가? 이안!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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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들고 계시.
어, 안녕하세요. 어디가? 이안이 아까 봤어. 도망가더라. 나 보고.
아, 큰일 났어요.
김은혜 쫄?
아, 쫄. 약간 쫄.
쫄? 약간? 약간 아닌 것 같은데?
가슴이 좀 두근두근.
완전 쫄 같은데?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
한 바퀴도 안
대축전 검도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 국회대요 경례!
유짱이 왔네요.
네, 미녀 프라다 아가씨.
김은혜 저도 올릴 거다.
어, 어. 아, 나 뭐 안.
잘해라, 알아서.
치고 좀 나가고.
저도 올릴 거야.
뒤뚱거리지 말고.
말했다.
쫄지 마.
저도 올릴 거라고. 지는 장면.
나 이분은 첫 시합인 거 알지?
네.
그건 핑계 대지 마.
약간 비겁한 변명입니다.
오늘 이쁜데? 우리 같이 화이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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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토가 주문 안 받네.
김은혜의 쫄은 뒷모습.
어깨가 축 처졌네.
뒤에 쫄이라 써있다. 홍 뒤에 쫄 써있어. 호면 쓰는 쫄보 김은혜.
치고 나가야 돼.
치고 나가?
나가야지 당연히. 제자리 있지 말고.
너 치고 서있을래?
그러니까.
아, 또 안 들어요.
<laughs> 진짜 왜 저래?
주먹으로 싸우려고?
나가서 이렇게 하고.
화이팅!
김은혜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파이팅 안 해줘. <laughs> 무안했어.
쫄았어, 쫄았어. 긴장해가지고. 저 뒷모습 봐.
괜히 쫄았어. 몸, 몸은 풀어야 될 거 아니야. 몸은 풀어야지. 몸은 풀어야지. 왜 머리 풀어?
어...
머리를 왜 안 치는 게
화이팅 하세요. 찍어드릴까요? <laughs> 찍어드려요? 지는 거 찍어드릴까요? <laughs> 김스타 컴플레인 들어왔어.
왜? 뭐라고?
저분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니?
아니야, 아니야.
응.
왜? 왜?
너무 잘해서.
아니야, 나 엄청 못해. 살쪄가지고.
그러니까. 그 내가 그 내가 잘못 알고 있다고 얘기해줬어.
겸손한 게 아니라 진짜 어, 잘못 알고 계셨던 거야. 운동 원치 안 하는 운동 원치 안
네, 컴플레인 들어왔어. 빨리 오해를 풀어드려.
두 번째 판에 오해를 풀어줄 거야 이제. <laughs> 풀어줄 거야 이제. 어. 이하나.
이하나.
너 옷 갈아입고 왔냐고. 일로 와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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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눈을 못 마주쳐. 뒤에도 보여줘. 오. 등발 봐, 등발.
근데 옷 왜 갈아입었어?
왜 갑자기 갈아입었어? 베스트 옷을 몇 벌을 갖고 온 거야?
어, 뭐 연예인이야? <laughs> 김은혜 두 번째 경기.
쫄?
고마워.
투쫄? 어, 고마워요.
김은혜 쫄?
이제 좀 풀렸지?
김은혜? 김은혜야.
왜요?
쫄?
쫄.
<laughs>
약쫄, 약쫄.
약쫄이야?
캔디 좀 하나 줄까?
어, 맞아. 캔.
아,
근데 왜 사장님은 빨간 띠 안 하고 있지?
키가 모자라가지고.
아,
여기, 여기 쳐줘야 되는데.
김은혜 화이팅!
네.
이겨야 된다.
잘 보이세요?
어디가?
나 찍는 거야?
응.
아줌마.
아줌마처럼 하고 와서. 아. 너 연휴라 때 아이스 커피, 아이스 마실 거지?
응,
간얼음?
응. 어, 진짜. 아니?
우리 다 막아놓지 않았냐?
들어간 사람이 없어. 아니, 막아놓지도 않았는데. 와, 저도.
우와. 이쪽은 구름이 없어. <laughs> 아무 말도 안 해.
아무 말도 안 하고 먹는 거야?
어. 아, 와.
아, 아까 그 터널에서 그거 터널 그거 한 번 더 찍었어야 되는데. <laughs> 되게 짱구 엄마 같지 않았냐?
참나. 아.
점점 가라앉고 있어.
구름에 가린 거 아니야?
사장님, 저희 음료수 서비스로 주신다면서요.
네.
네.
음료수 콜라도
나 스타 되는 거 아니야?
네.
피곤하다. 아, 또! 너, 너 사인해달라 하지 마라.
어, 진짜 잘 먹는다.
나 배고파.
말 좀 해. 어, 진짜 잘 먹어.
그만 찍어.
<laughs>
그만 찍어.
부담스럽게. 한 입. <laughs> 아니잖아. 평소대로. <laughs> 껐어, 껐어.
봤어?
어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바꿨네.
애들이랑 거기 간다고?
갔다 왔어.
응.
자.
어떻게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발밑에 찍지 마!
발이 안 닿아?
가!
오, 신기하다.
간다고.
애다, 애. 민정이 같다, 민정이. 어떻게 이렇게 안 닿을 수가 있어? 어떻게 발이 안 닿지? 어, 신기하다.
그냥 가는 것도 있는데.